나주 노안 출신, ‘호남의 중심 나주 중책 맡아 무거운 책임감 다양한 경험 바탕으로 나주 발전에 모든 역량 다할 것”. 나주시 시장 강인규는 지난 일월 일일자 전라남도 인사발령에 따라 사일 정찬균 제십구 대 나주부시장이 취임했다고 밝혔다. 정 부시장은 이날 오전 현충탑, 정렬사 참배 후 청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년 시무식 겸 취임식을 통해 신축년 새해 첫 공식 업무에 들어갔다. 나주 노안면 출신인 정찬균 부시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제이 회 지방고시 출신으로 여수시청에서 공직에 입문한 이래 이천십이 여수세계박람회 조직위원회 엑스포타운 부장, 이천십이 전라남도 기업유치과장, 이천십삼 일자리 정책실장, 이천십칠 보건복지국장, 자치행정국장 이천십구 등을 역임했다. 지방자치단체 보직의 경우 지난 이천십사 년 장성 부군수에 이어 두 번째다. 정 부시장은 “저의 고향인 천년 목사고을 나주시 부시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무거운 책임감이 앞서지만 현명한 십이만 시민들이 있기에 마음이 든든하다며 그동안 도와 지방행정 일선에서 얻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민선 칠 기 시정 철학에 기반한 나주 발전에 모든 역량을 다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다. 나주시 공직사회에 임하는 기대와 각오도 전했다. 정 부시장은 시민들의 소리를 크게 들으며 신속하고 공정하게 이를 처리하고 항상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업무에 임해달라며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는 상생의 조직 문화를 통해 온 시민이 행복하고 잘 사는 나주를 만드는데 지혜를 모아가자고 당부했다. 이어 이천이십일 년도 시정 핵심인 오 대 선도정책과제의 본격적인 추진을 비롯해 지역 최대 현안인 에스알에프 열병합발전소 문제 해결, 한전공대의 성공적 추진을 통해 호남의 중심 나주의 미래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.